개체가 조금 유리한 환경에 놓이게 된 것 같아. 하지만 우리가 걱정할 건 하나도 없어.
먼지나게 패주지.
최선을 다할 거잖아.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혼도 잃지 않은 자일지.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먼지나게 패주지. 심장째로 죽여주마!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우리 쪽에 유리한 환경이 되었네. 잘됐다.
이번엔 내가 괴롭혀주마. 전기가 필요한 건 네 몸이냐?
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 하지만 아직 부족해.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
이번엔 내가 괴롭혀주마. 전기가 필요한 건 네 몸이냐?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먼지나게 패주지. 퍼져!
제압 개체가 비틀거리는 게 보이네. 아, 이대로 영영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어보자.
먼지나게 패주지. 군대이자 족쇄. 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나도 걸레짝이 돼버렸군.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군대이자 족쇄. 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군대이자 족쇄. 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군대이자 족쇄. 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꼰대이자 족쇄, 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꼰대이자 족쇄, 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
먼지나게 패주지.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 <laughs> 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 <laughs> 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 가자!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먼지나게 패주지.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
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 넌 즉시 사라지리라. 그것이 세상이며 그것이 곧 나. 이리라.
와! 방금 너무 근사한 일격이었는데? 관리자님에게 우수한 평가를 받을 수 있겠어.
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 넌 즉시 사라지리라. 그것이 세상이며 그것이 곧 나. 이리라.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먼지나게 패주지.
너도 걸레짝이 되어버렸군.